안녕하세요. Trion Log의 황성입니다. 셀트리온 주주님들, 이 K바이오의 맏형, 이 셀트리온을 둘러싼 두 가지 뉴스가 있습니다. 첫째는 아일리아 시밀러와 둘째 한미 관세 협상 타결이 앞으로 주가에 어떤 영향을 좀 미칠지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 호재죠. 이 13조 규모의 초대형 블록버스터 시장 진입입니다. 근데 이건 제가 최근 영상에서 좀 몇 번 언급을 드렸어요. 아이덴젤트 미국 FDA 허가 획득부터 오리지널사인 리제네론과 특허 분쟁 합의, 그래서 내년 말부터 8조 원 규모 미국 시장에 공식적으로 뛰어들 수 있게 됐습니다. 이 시장 점유율을 어떻게 가져오느냐가 향후 수익성의 핵심이 좀 될 텐데, 중요한 이슈는 두 번째죠. 두 번째 이슈가 바로 한미 관세 협상 타결입니다. 최악의 경우 이 100% 관세까지 언급됐지만 이번 협상으로 의약품 관세 최대 관세율이 15%로 정해지며 한숨을 돌렸습니다. 하지만 셀트리온은 한 발 더 앞서 나갔었죠. 이미 미국 내 생산 거점을 선제적으로 확보를 했어요. 일라이릴리 공장 매입 등이 그 예인데, 단순히 관세 리스크를 피하는 것을 넘어 이 Made in USA 전략으로 미국 시장에 더 빠르고 안정적으로 진입하겠다, 이런 회사의 강력한 의지를 보였잖아요. 끝으로 미래 성장을 위해 이 테크바이오 기업으로의 변신을 선언했습니다. 공간 전사체라는 최첨단 기술과 이 AI를 활용해서 신약 표적을 공동 발굴하는 계약을 체결했어요. 바이오 시밀러에서 번 현금을, 이 안정적인 캐시 카우를 혁신 신약 개발에 투자해서 중장기적인 파이프라인을 강화하겠다, 이런 전략입니다. 정리하면 셀트리온은 블록버스터 시밀러라는 안정적인 캐시 카우와 AI를 통한 신약이라는 미래 성장 동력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관세 리스크도 선제적으로 대응을 했고요. 내년 아일리아 시밀러의 시장 침투력과 AI 시장 신약 파이프라인의 구체화 여부가 향후 투자 가치를 결정할 핵심 포인트인데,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차트 보기 전에 제가 매 영상마다 좀 깜빡하고 있습니다. 영상 끝에 종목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한 몇 번 깜빡을 했어요. 그래서 잊지 않게 오늘 차트 보기 전 좀 말씀을 드릴게요. 관세 협상 때문에 자동차 관련주, 부품주 종목 이제 최근에 많이 눌렀었거든요. 움직일 때가 됐습니다. 좀 시총이 큰 종목, 그리고 스윙이나 중장기 보시는 분은 DN 오토모티브 주목을 좀 해주세요. 24,000원 초반 구간 여기 좀 잡아주시고 28,000원 구간이죠. 여기 구름대 돌파 이후로 신고점까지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DN오토모티브는 단타는 아닙니다. 시총이 꽤 있는 종목이에요. 천천히 분할로 접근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배트를 짧게 잡고 큰 금액 아니라 좀 짧게 치고 나오실 분은 한국 무브넥스 지금 쌍바닥을 이렇게 찍고 이제 고개를 들 거예요. 주가는 지금 볼밴 하단 부근 딱 바닥권 요 구간이 타점이거든요. 근데 자동차 관련 주가 오늘 넥스트레이드에서 급등이 나와버리면 잡지 마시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이제 2% 내외 요때만 잡아주시면 됩니다. 가볍게 치고 갈 종목이니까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세한 영상 설명은, 아니, 종목 설명은 뭐 주말쯤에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셀트리온 장 마감 때, 전일 장 마감은 음봉 마이너스로 끝났습니다. 한 1.5%. 그런데 넥스트레이드에서 양봉으로 돌아섰어요. 한때 18만원 위로 올라갔다가 일단 17만 9,500원 그래도 빨간불 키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번 주 18만원 위로 안착 중요하고요. 뭐 다음 달 초까지 18만 8,000원 뚫고 11월에는 이 구간을 뚫어줄 수 있을 거다 제가 언급을 드렸습니다. 개인적으로 넥스트레이드 차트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이렇게 8시, 그러니까 9시 전이죠. 8시에 뭐 정말 작은 거래량으로 주가를 이렇게 흔들어서 차트를 망가뜨리거든요. 캔들을 아예 망가뜨리기 때문에 좋아하지는 않지만 오늘 그래도 시간 외로 소폭 올랐다. 요걸 좀 강조드리고 싶어서 띄워놨습니다. 다른 거 없어요. 어차피 지금 셀트리온 주주님들, 특히 제 영상을 보고 계신 구독자분들이 바라는 건 딱 하나잖아요. 언제 팔면 좋을까? 언제 사면 좋을까? 이 두 가지. 다른 기술적 분석, 뭐 RSI 지표, 뭐 보조 지표라든지 뭐 이격도라든지 이런 얘기 해봐야 잘 귀에 들어오지 않잖아요. 가장 중요한 건 셀트리온은 제가 영상 찍은 지는 6개월 넘었잖아요. 15만 5천원에 한번 타점 드렸고요. 17만원 부근에서 저도 잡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8월 말 구간 요때요. 지금 약 수익 중인데 이게 기분이 나쁜 이유가 수익이 코스피 지수를 못 따라가요. 벤치마크가 최악이라는 소리입니다.
셀트리온 아마 욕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한 분은 댓글에 암트리온이라고 달아주실 정도로 3, 4년 동안 마음고생이 심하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저는 종목을 그냥 계속 마냥 좋게만 보지도 않고요. 나쁘게만 보지도 않습니다. 그냥 투자 차원에서 셀트리온 지금 타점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신규 진입 말고 현재 보유하는 있는 관점에서, 왜냐면 지수가 4천을 넘었고 코스피 지수가 5천, 6천을 갈 거예요. 근데 셀트리온만 거의 유일하게 코스피 대형주 중에서 안 올랐거든요. 키높이, 그러니까 눈높이 맞추러 분명히 상승이 나올 텐데 소액 투자 관점에서는 그렇게 좋은 종목은 아니죠. 왜냐하면 지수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으니까요. 근데 지금 어차피 주주님들 중장기적으로 물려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셀트리온 일단은 아름다운 탈출과, 그리고 셀트리온에 묶여있을 필요 없이 소액이라도 제가 최근에 이렇게 단기 급등주 종목 문자 보내드리는 거 다 받아보고 계시잖아요. 수익 너무 축하드리고, 우린 PTS 이번 달은 추석 연휴 때문에 일수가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우린 PTS 10월 2일 이 전 이 수익은 제가 지난달 영상에서 계속 언급을 드렸습니다. 이번 달은 우린 PTS부터 DS 인베스트먼트까지, 그리고 전일 종가 베팅 하나 더 들어갔거든요. 그건 오늘 수익 나면 내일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급등이 나올 것 같아서요. 그리고 소액으로도 시작할 수 있어요. 셀트리온이 다 묶여 있다고 하더라도 100만원, 200만원 소액으로도 지금 한 달이 안 됐는데 한 400%, 500만원을 만들었잖아요. 제가 100만원, 200만원, 300만원으로 작년부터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황성에요. 거의 한 4개월, 정말 빠르면 3개월, 올해 6월부터 8월까지는 3개월 만에 1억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님들께 뭐 금전 요구 이런 거 없습니다. 뭐 리딩방 이런 거 아니에요. 문자로 그냥 제 인사이트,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 그냥 공유해드리는 겁니다. 따라서 매수, 매도 사인 정확하게 다 드리고 있으니까 강요 아니에요. 그냥 매매 따라 한번 해보실 분들만 소액으로 한번 해보시라는 겁니다. 이게 복리 효과가 좋은 이유가 제가 종목을 겹치지는 않아요. 뭐 한 번에 네다섯 종목 들여가지고 올라가는 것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린 PTS 매도 사인 나가고 난 다음 산일전기로 교체했고요. 산일전기 매도 이후로 세노릭스 교체를 했습니다. 이렇게 매도 이후로 교체해서 100만 원으로 이렇게 복리 효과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제가 1억 만들기 프로젝트 꼭 참여하실 수 있도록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설명과 댓글 고정에 저한테 문자 보내실 수 있는 링크와 설문 참여하는 링크 올려놨습니다. 두 가지 중 아무거나 선택하시면 돼요.
간편한 게 문자겠죠. 이제 여기 개인 직통번호 보이실 겁니다. 직통번호로 문자 세팅돼 있거든요. 요 링크 터치하시기도 번거로우시면 이 번호로 문자 한 통 그냥 황성 뭐 종목 보내줘, 아니면 황성 텐배거, 아니면 그냥 셀트리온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PC나 TV로 보시는 분은 이 QR코드 카메라 대시면 문자 바로 보내실 수 있고, 하반기 매집주까지 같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만 이 설문 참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새벽일 거예요. 아마 일어나셔가지고 정신 없으신 분들 많으실 텐데 오늘 장 흐름 보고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